Now we're going to go to oh. Santa Ana City. 디시은 스페인에서 공공기관을 만들었죠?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불러 산타 아나스 카페드럴라고 아, 산타 아나 카페드럴 아나스 카페어가 한번 가볼게요 oh. uh, really? 와, 미사 보시네 지금 한번 올게요이성 위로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음. 2달러 되면 올라갈 수 있거든요. 뱅땡이는 또 이게 20분만 볼수 있다고. 한번 가볼게. 여기 올라가요. 여기. 와, 예쁘다. 대박이다 여러분. 왜뭐 이렇게 예쁘냐 여기. 와, 해메 뷰티풀. 보니 또. 보니 또. 와, 진짜 예쁘다. 왜 그렇게 게 이렇게 오우, 그레잉, 그레잉맨, 그레잉맨. 와, 예쁘다. 버니, 버니또, 역시, 버니또. 산타나, 여기서 위에서 보는 경치가 아, 이렇게 또 걸을 수가 있구나. 여기 올라와서 여기가 아까 우리 있던 그 국경 도시에서 버스를 타고 계속 와서 산타나라는 곳으로 온 거야, 여러분, 여기. 와, 진짜 예쁘다, 여기. 와, 진짜 예쁘다. 야, 산파라 있네. 야, so beautiful man. I really appreciate you take me in here man. It's beautiful man. Yeah, so super beautiful. What is this? Oh, uh? how to? This is ara yang. Ara yang. 네, 이거는 blue berry. So this is like a like, traditional uh -huh. ice cream, right? Yes. 아하. Uh 아가 -huh. 이 전통 아이스크림 같은 건데 여러분. 시원해요. 안에 이렇게 가지고 <laughs> 음. 음. 맛있다 여기서 산살바도로 가는 버스를 타고 갈 겁니다. Is a h t c o i n 아, 비트코인. 비트코인 can... a t m yeah. So telling you yeah. the price of the Bitcoin. Uh -huh. yeah, so interesting, start, right? y o so interesting. <laughs> right. you have your wallet you have uh -huh. your qr code uh -huh. you like put that. it right here uh -huh. and then it's going to oh, interesting <laughs> <laughs> we have to wait uh -hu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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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long does it take from here to there uh one hour maybe here to there from Salvador. <laughs> 엑셀버드한지 버스는 종을 이걸로 이걸로 당겨가지고 종을 울립니다. 네, 그러면 기저, 기사가 이거 여기 보고 끝에 종, 종이 달려있나봐요. 이걸로 링 이렇게 울렸고요. 이거올 울려가지고 아저씨가 내려주셨어요. 이제 가겠습니다. 오케이 아, 여기까지 또 와줬어 또 여러분. 네. 같이 이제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가라고. 아,

그라 여기 아저씨가 이렇게 우와 뭐야 이거 일본 N인데 이거 일본 애인 이게 왜그랬지 그래? 이게 뭐야 이 타이어를 달아놓은 거는 왜 그러냐면 버스가 지금 오른쪽으로 기운 거야 여러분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쇼바가 그러니까 아저씨가 자구책으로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큰 타이어를 매달 하는 모습을 보여고 매달 하는 모습을 여기서 내릴게요 이제 어, 어떻게 내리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아, 내리는 거는 여러분 간단합니다 그냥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 사람들 많잖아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아저씨가 내려줍니다 이렇게 두드리면 돼요 차오 바이바이 이렇게 이고간단하죠인 여기 다른 도시인데, 야이 닭은 어디서 나온 닭이야? 야 이거 그래도 도시 아니야 여기? 쓰레기통에 왜 닭이 돌아다니냐 왜? 야얘 위험하다 근데, 얘어떡 하냐? 얘차 도로로 나가면 안 되는데 이 새끼? 빨리 차 보내자. 어씨 이렇게 위험한데? 야너 들어와, 안으로 들어가. 아니 아니 안으로 안으로, 야 안으로 안으로, 어 안으로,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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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아 여기 약간 이렇게 맛집들이 이게 쭉 나열돼 있는 그런 느낌인가?

자기 먹어보고 싶어 한다고? 이거 포 하나 더 달라 그 그러면? 아 이거 이렇게 줄 맛있다 아그라그 <laughs> 여러분 우리 우리 아줌마가 되게 <laughs> 없이 있는대로 백문이 불여일견 듣는거보다 한번 보는게 낫다고 생각을 번 보자고 보면서 그냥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우리가 직접 가서 한번 실제 눈으로 펼쳐놓고 보자고 푸푸사 여기가 확실히 맛집이 많네 사람 엄청 많네 푸푸사 세개랑 이거랑 다 해가지고 봐봐 2달러 여기 이렇게 나와 풍서 우사라고 해요. 이게 이 나라 주식이에요. 우선 이거는 야채 맛입니다. 야채 안 고가 들어갔죠. 아 만두 같은 거 이렇게 야채 담아서 여기에다가 샐러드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싸서. 너무 맛있다 와진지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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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게 주셨는데 맛있다 오 맛집이네 와